앉아 거기. 앉아. 능금이 앉아. 옳지. 이게 안 보이니까 나랑 반대로.
원래도 사람 반대로 이렇게 앉기는 하더라고요.
빨리 수술해줘야 돼.
주인을 지키느라고 그러는지.
한국을 가야 수술을 하지. 지금 4일, 5일째 햇빛 없는 날입니다. 샤프란 한 차례 다 암술 수확했는데 또 며칠 이게 햇빛이 안 나니까 식물이 빨리 안 자라더라고요. 그러더니 오늘 보니까 이 꽃몽오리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또. 그래서 이제 수확을 또 해야 돼. 비가 오니까 허브 같은 것도 잘 안 마르고 향도 잘 안 나고 이렇게 햇빛이 오래 안 나고 비만 계속 오는 게 드문데 이번에는 계속 그러네. 수확해야겠네.
피해 나갈 수 있도록 준비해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냉방 버스를 여기저기 배치해 놓더라도 일단 너무 덥다 그러면 냉방 버스 안에 들어가서 좀 쉬면 확실히 좋아질 수 있으니까 지금 이 새만금 허허벌판에 수많은 텐트를 치고 캠핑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냉방이 아무래도 될 수가 없죠, 에어컨이. 그러니까 냉방 버스라도 곳곳에 배치해서 휴식을 할 수 있도록 하자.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야외 활동을 자제하라고 행안부가 게시한 행동요령이 있는데 행안부는 야외 활동을 자제하라 그러면서 잼버리는 계속 진행되고 있다. 이게 모순 아니냐 라고 대적하는 기사도 있습니다. 물이 나와도 온수처럼 나온다. 네, 워낙 덥기 때문에 물을 틀었더니 온수가 나온다. 서서히 시원한 물이 나온다고. 네. 네. 자, 어제 저희 방송, KNL 방송하기 1시간 전쯤, 그러니까 한 5시 55분경부터, 5시 55분경부터 분당에 있는 서현역에 있는 AK플라자에서 차량을 가지고 AK플라자로 돌진을 해서 5명이 다치고, 그리고 차에서 내려서 흉기를 들고 9명을 찔러서 전부 14명의 부상자가 발생했다는 거죠.
엄청난 사건이다. 마약이 문제야.
근데 그중에 차에 치인 여성 2명이 지금 굉장히 중태에 빠져 있어서 사망자가 발생할 수도 있다.
죽으려면 혼자 조용히 죽지 왜 남까지.
그런 상황입니다. 이 범인은 바로 잡혔는데 20대 초반인 것 같아요. 22살 최모 씨인데 배달업에 종사하고 있다.
잘 사는 애들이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분열적 성격장애, 고등학교를 자퇴했다.
그 정도의 차를 몰면 여유가 있을 텐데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조사를 받는데 특정 집단이 날 스토킹하고 괴롭혀 죽이려고 한다.
개또라이가 됐어.
내 사생활을 전부 보고 있다. 이거 전형적인 좀 미친 사람들의 말투죠. 미친 사람들이 라고 진술했습니다.
석류가 지금도 계속 자라고 있어요.
서현역뿐만 아니라 신림역 사고 이후로 이런 모방범죄들이 지금 극성을 보이는 상황인데, 여기저기서 우리역, 잠실역, 일단 여러 군데에서
여기. 먼저 꽃핀 애들이 튼튼하게 자라고 나중에 꽃피고 열매 맺은 애들이 지금 3개가 떨어졌어요.
예고살인, 내가 어느 역에서 몇십 명 죽이겠다, 이런 식의 살인 예고글 같은 게 온라인상에서 다수 올라오고 있는데, 잠실역, 우리역, 서현역에서 범행을 도모하겠다는 예고글이 3일에 텔레그램, CSI들 같은 데가 올라왔다는 사람도 있지만, 어차피 저런 정도의 범행은 그냥 실행예고로 하는 거죠.
얘도 불안불안? 꼭지가 워낙 튼튼해 얘는. 늦게 열었네. 비 맞아가지고 저희 곰부딱지 된 거 봐. 그리고 예쁘던 석류가. 빗줄기가 워낙 센가 봐. 저기 능금이가 앞이 안 보이니까 이쪽 갔다 저쪽 갔다 길을 찾는.
그냥 완전히 나 미쳤다 죽이자, 이런 수준이기 때문에 이게 예고글을 올린 예고를 실행하기 위해서
요즘엔 그래도 현관 잘 찾아오더라고. 그 냄새가 이제 익숙하게 길을 만들어놔.
할 수도 있는 거죠.
앞집에 무슨 파티가 있는지 골목에 차가 쭉 지금 사람들이 계속 들고 나니까 강아지들이 다 짖네.
그래서 경찰이 이거를 방심할 것이 아니라 예고글을 철저히 추적해서 범행을 사전에 예방하는
동네 강아지들이. 못 듣던 차 소리가 나면 강아지들이 다
기회로 삼아야 된다.
짖더라고요.
마이너리티 리포트가 있잖아요.
지네들이 익숙하지 않은 차 소리.
마이너리티 리포트가.
알았어. 계속 여긴 라오스는 비가 와가지고 24도까지 내려갔어요. 원래 30도, 40도 가까웠던 날씨가. 그래서 밤에 비 오고 바람 불고. 응? 이게 수확기가 되니까 이렇게 떨어지네. 아이고, 이게 4개째 떨어졌어. 8개 열린 게. 이게 좀 갈라지고 더 맛있게 익으면 따려고 했는데 계속 비 오고 바람 부니까 수확기가 가까워지니까 이렇게 떨어지네요. 엄청 크죠?
남은 거는 그냥 놔둬야겠어. 샤프란도 수육국물 먹고 한 번 이거 잘라줬는데 싹이 다시 나가지고 이렇게 샤프란 꽃이 활짝 폈네요. 어제 암술 샤프란 그 꽃숯을 수확 못했는데 오늘 빨리 해야겠다. 밤사이에 또 시들었네. 햇빛도 없는데 꽃이 활짝 피더라고요. 얘는 이제 성장에 기를 받았나 봐. 엄청 크네 갑자기. 잭프루트인데 얘는 빨리 손을 봐줘야겠다. 이게 <laughs> 지금 삽목했던 거 한 9그루 있었는데요. 그걸 이번에 옮겼어요. 근데 건기 때 옮길까 하다가 그냥 옮겨봤는데 다 죽어버렸어 지금. 로즈메리 이렇게 9개 삽목했는데 7개는 금방 죽더라고요. 그러고서 이게 좀 2개 버티고 있었는데 얘네들도 다 맛이 간 것 같아요. 예. 비가 쉬지도 않고 일주일 내내 이렇게 비가 계속 오니까 우기철 지나는 석류는 이렇게 비에 맞아가지고 곰보딱지가 돼요. 건기철 석류는 예쁜데 속 좀 더 익어야 되는데. 비트 잎 먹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비트 사다가 이렇게 싹 내렸거든요. 요즘에 비트가 좀 나오더라고요. 누가 수확을 했는지. 이렇게 놨더니 이렇게 싹이 나오네. 일찍 심은 애는 이렇게 싹이 나오고, 이건 얘네는 어제 갖다 심었는데. 쌈도 먹고 샐러드도 먹고. 비트 잎 먹고 싶으면 이렇게 하면 돼요. 비트는 익혀야 돼. 한 열흘 만에 햇빛이 찬란하네. 이렇게 해가 나온 적이 그냥 진짜 오래됐네. 석류가 또 떨어졌네요.
곰보딱지 됐네. 이제 4개 남았네. 다 따버려야 돼. 석류가 갈라지면 더 맛있는데 기다리는데 계속 떨어지네. 오늘은 샤프란이 하나만 핀 거네. 하나만. 치자가 밤사이에 활짝 폈다. 치자 모양이 반했다니까. 옆집. 옆집 파파야 하나 이렇게 타다다다닥 타다다다다닥 잘 키우고 있더라고요. 하늘이 이렇게 맑은 지가 한 열흘 됐어요. 오늘 골프 치러 온 라오스 사람들이 제일 좋겠네. 그동안 지열이 식어서 시원하게 골프 치는데. 내일은 잔디 깎기. 집이 정글 됐어, 정글. 꽃나무도 다 치워내려야 되고. 자라고 있는 나무가 숨어버렸어, 숨어. 무슨 잔디를 이런 걸 심어놔가지고 진짜. 따라라라라. 진짜 그늘에서 오늘 너무 시원하다. 한국은 엄청 더웠죠. 여기는 한국 더운 동안에 여기는 계속 비가 왔습니다. 어제까지. 큰 비도 아니고 그냥 부슬비가 열흘 가까이 내리더라고요. 햇빛도 없이. 이건 떨어진 거 지금 모아놨는데 다 까야겠네.